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고사성어 수구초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구초심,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수는 머리 수, 구는 언덕 구, 초는 처음 초, 심은 마음 심입니다. 여우는 죽을 때 태어난 굴을 향해 머리를 든다. 다시 말하면 죽어서 고향에 묻히고 싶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은 사서오경 중 예기 단궁 상편에 실려 있습니다. 수구초심, 이 세 번째 이 처음 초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처음 초자는 왼쪽이 이 옷 의자의 부수입니다. 옷 의자와 같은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칼도자입니다. 이 옷의와 칼도가 결합된 글자가 처음 초입니다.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천이나 가죽에 칼질을 시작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처음이나 시작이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초나라의 시인이자 정치가인 굴원은 새는 날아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여우는 죽으면 머리를 태어난 언덕으로 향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은나라 말기 이 강태공의 이름은 강여상입니다. 그는 위수 강가에 사냥 나왔던 창을 만나 함께 폭군을 몰아내고 주나라를 세웠습니다. 이 주나라 건국에 큰 역할을 담당한 강태공이 공로를 인정받아 주무왕으로부터 제나라 땅의 주인으로 봉해지니 이때부터 제라는 제후, 제후국이 됩니다. 강태공이 제나라 제후에 봉해져 계속해서 오 대에 이르기까지 살았으나 주나라에 와서 장례를 치렀습니다. 강태공은 제나라를 강대국으로 키운 후 자신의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깨닫게 되자 제나라를 떠나 본 고향인 주나라로 돌아간 것입니다. 여우가 죽을 때 언덕에 머리를 바르게 한다는 수구초심은 인이다라고 그 얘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범도 죽을 때면 제 굴에 가서 죽는다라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이 시간에는 죽어서 고향에 묻히고 싶다는 뜻 수구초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